자, 이번에는 사백육십칠 번 문제입니다. 사백육십칠 번. 요거 역함수 구하는 거 조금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요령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좀, 어, 푸는 요령을 좀 암기를 해놓을 이유, 어, 필요가 있어요. 에프엑스는 음, 자주 나와요. 이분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지에이 더하기 지 마이너스 에이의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역함수를 구해봐야죠. y는 이분의죠. 그럼 얘를 일로 보낼게요. 그럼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라고 하는 게 이의 x승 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죠. 얘를 어, 전부 다 똑같이 이의 x승을 한 번씩 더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의 이엑스승이 될 것이고 얘는 일이 될 것이고 얘는 이와이 곱하기 이의 x승이 되겠죠. 어, 다시 한 번만 써볼게요. 그러면 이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이와이 곱하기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은 영. 어, 만약에 이의 x승을 이렇게 t라고 치환을 해볼까요? 그럼 양수죠. 이의 x승은. 그럼 얘는 뭐예요? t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티 마이너스 일은 영. 아하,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에요. 어, 근의 공식을 써보는 거예요. t는, 즉 다시 말해서 이의 x승은 짝수근의 공식 쓰면 될 것 같아요. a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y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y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럼 잘 봐요. Y 플러스 루트 y제곱 플러스 일 y 마이너스 루트 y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이게 y하고 루트 y제곱하고 보면은 예, 근데 여기다가 일을 더했잖아요. 이렇게. 그럼 빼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면 음수가 돼버리겠죠. 그쵸? 그러면은 t가 양수여야 된다는 조건에 위배가 되는 거예요. t가 양수여야 된다는. t가 양수여야 돼요. 얘는 양수죠. 근데 이렇게 되면 얘는 음수가 돼버리잖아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아하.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얘만 되는 거예요. 이의 x승은 Y 플러스 루트 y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얘 넘겨요. 이의 x승 마이너스 y는 루트 y제곱 플러스 일. 양변 제곱해요. 사의 x승 마이너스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이 곱하기 y의 이의 x승 플러스 y제곱은 y제곱 플러스 일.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날라가죠. 얘 요로 넘길까요? 그리고 얘는 요로 넘길까요? 사의 x승 마이너스 일은 이 곱하기 y 곱하기 이의 x승, 즉 다 했어요. y는 이 곱하기 이의 x승 분의 사의 x승 마이너스 일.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역함수 지엑스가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은 지에이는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지에이는 이 곱하기 이의 a승 분의 사의 a승 마이너스 일 플러스 g의 마이너스 a는요? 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a승 분의 사의 마이너스 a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럼 요 녀석을 갖다가 계산해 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여기다가 사의 a승을 곱하는 거예요. 여기도 사의 a승을 곱하는 겁니다. 사의 a승이란 말은 다시 쓰면 이의 이에이승이라고 봐도 되겠죠. 앞에 거는 이 곱하기 이의 a승 분의 똑같아요. 사의 a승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고 플러스, 자, 얘하고 얘하고 곱해지게 되면 이의 마이너스 a승이 이의 이의 a승이니까 이의 a승이 되겠죠. 그럼 이 곱하기 이의 a승 똑같아요. 분의 요렇게 하면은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사의 a승이 되겠네요. 어? 이렇게 되면 결국 답이 얼마가 됩니까? 분모가 똑같은데 사에이인데 여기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일인데 여긴 플러스 일. 정답 영이 되겠습니다. 사백육십칠 번의 정답은 영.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 볼 거는요. 자, 이제 우리가 볼 문제는 음, 사백칠십구 번입니다. 음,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사백칠십구 번이에요. 자, X축, Y축, Y는 a의 x승 마이너스 b라는 그래프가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b. 여러 번 얘기한 거죠. 한 문제 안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동시에 등장하면 그러면 역함수를 의심해봐라 그랬어요. 실제로 얘하고 얘하고 딱 역함수죠. 요거 바꿔볼까요? X는 로그 a의 y 플러스 b, a의 x승, y 플러스 b는 a의 x승, 요거 넘기니까 어떻게 돼요? Y는 a의 x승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예, 정확하게 역함수예요. 아, 둘은 역함수 관계구나. 그러면 이 둘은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냐? 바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예, y는 x에 대해서 이렇게 대칭이 됩니다. 음, 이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그럼 당연히 여기는 수직이 될 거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똑같을 거고, 요 점을 y는 x에 대칭시키면 요 점이 되겠죠. 여기는 p가 되고요. 여기는 q가 되고요. 음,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어, 점 P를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점 P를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한대요. 그랬을 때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가 삼각형 피큐알의 넓이가 칠십팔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로그 이의 에이비 값은 얼마가 될 것이냐. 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호, 이걸 물어봤네요. 자, 사백칠십구 번 문제. 조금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좀 까다로운 문제예요. 이게 그림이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오, 사백칠십구 번. 자, 이제 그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P가 좌표를 줬어요. 십사 콤마 이라고. 네, 십사 콤마 이라고 줬습니다. 그러면 Q는 얼마가 돼요? 이 콤마 십사가 될 거예요. 그러면 높이가 나와버리죠.
십사에서 이를 빼면 되는 거죠. 십이예요, 높이. 넓이가 칠십팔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칠십팔이 돼야 돼요. 육. 그러면은 밑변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됩니까? 자, 칠십팔을 육으로 나눠주죠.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 아하, 밑변의 길이 십삼이 돼야 돼요. 바로 R에서 P까지. 그러면 십사에서 십삼만큼 왼쪽으로 갔으니까 얘는 일, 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좌표를 다 챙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좌표를 챙길 수 있어요. 그렇다면 결국 y는 a의 x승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것은 q도 지나고 r도 지나는 거죠. 어, y는 a의 x승 마이너스 b라는 그래프가 이, 십사 q를 지나요? 십사는 a제곱 마이너스 b, 또 일, 이도 지나요. 이는 a의 일승 마이너스 b. 연립하는 거예요. 빼요. 십이는 a제곱 마이너스 a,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이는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삼은 영, a는 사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자, a가 사일 때, 그러면 자, a가 사일 때 볼게요. 일단 a는요, 로그에 보면 자, 여기 있죠. 진수 조건, 밑 조건에 의해서 음수는 안 돼요. 탈락. 그럼 a가 사일 때만 봐야 돼요. a가 사가 되면 b는 그럼 얼마가 됩니까? 이가 돼야 되겠죠. 딩동댕동 로그 이에 이, 사, 팔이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사백칠십구 번. 사백팔십 번 볼까요?